이천십오 년 김동진 통영시장의 연두 순방이 시작됐습니다. 십사 일 오전 김동진 시장은 올해 첫 연두 순방지로 욕지면을 찾았습니다.
그래서 금년에 우리가 이것저것 다 합해보니까 국비가, 국도비가, 국비도비 합해서 천구백이십이억을 확보를 했어요. 사상 최대입니다. 아마 이것은 금방 제가 말씀드린 우리 사무총장인 이분인 의원, 우리 도의회 김윤근 도의회 의장, 그 다음에 천영기 의원, 또 우리 시의회에서 힘을 보탠 우리 문성덕 의원, 송기한 의원, 이런 분들의 덕분으로 생각합니다. 그래서 금년에는 조금 내년에보다는 약간 도톰한 이런 지갑을 가지고 살림을 좀 알차게 이렇게 살아볼까 생각을 합니다.
김 시장은 직접 이천십삼 년 한 해 동안의 시정을 설명하고 이어 이천십오 년 주요 현안 사업에 대해 예를 구했으며 주민들의 각종 건의사항을 경청했습니다. 이날 욕지도서관 이 층에 마련된 욕지 주민과의 대화의 자리에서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건의사항이 쏟아졌습니다. 그 중에서는 욕지 관광섬 개발을 위해서 욕지도의 문화자산을 활용하자는 의견과 한여름철 재즈 페스티벌을 개최하자는 의견도 나와 눈길을 끌었습니다.
전으로 거슬러 가는 이 중요한 패총이 있습니다. 이 패총 지역을 이 제대로 또 이렇게 이 개발해서 어 이제 관광 개발과 함께 아우러질 수 있도록, 그 다음에 이중섭 씨가 욕지에서 그림을 그렸고 이서선 통제사가 육십오 대 통제사가 천왕봉에 와서 또 이렇게 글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. 이런 여러 가지 문화, 문화적인 자, 자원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욕지는 이 문화의 옷을 지금 이렇게 문화를 제대로 발굴하지 못하고 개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
김동진 시장은 계속되는 주민들의 의견에 꼼꼼히 메모하면서 가능한 것은 즉시 시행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
대개 요청사항이 비슷합니다. 마을 뭐 리모델링, 뭐 마을회관 리모델링, 농로 개설, 방파제 연장, 물량장 조금 더 해달라, 뭐 포장해달라, 뭐 마을 안길 내달라, 막 다 비슷비슷비슷합니다 다. 그러니까 그런 걸 한꺼번에 제가 또 딱 모아가지고 한 번 더 일괄 처리하도록 하고 우선순위에 따라서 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. 그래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. 그럼 되겠죠? 예, 예.
이러한 대답에 주민들이 힘차게 박수를 치면서 이날 대화의 자리는 마무리됐습니다. 한편 이날 주민과의 대화의 자리에는 김윤근 도의회 의장과 문성덕, 송기한 의원이 함께 자리하면서 주민들의 의견을 들었습니다.